네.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시겠지만 갑작스럽게 이렇게 또 막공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오늘 민수, 민수, 영수 이렇게 슈슈슈 페어로 이렇게 처음 공연이죠, 우리가. 처음 공연하고 또 막공을 하게 되는데요. 잠깐 뭐 짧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미아 파밀리아 올해 2020년 버전 때 처음 시작할 때 조그마한 소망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였냐면 여러분들 지금 입을 막고 있는 마스크를 다 벗고 그 작년에 정말 다 같이 열창하고 뛰고 막 흥분의 도가니였던 그 마지막 커튼콜이 한 번이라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아주 자그마한 소망이 있었는데 그게 엄청 큰 소망이었구나 라는 걸 공연하는 기간 동안 좀 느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언젠간 당연히 끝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뜨거운 커튼콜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날을 또 기약하면서 정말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공연을 계속 진행해 주셨던 모든 분들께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정을 배제하고 차갑게 문제를 봐 라는 대사가 있지.
무슨 대사야? <laughs> 왜 이렇게 많이 갖다 줬어? <laughs> 주머니 챙겨왔는데. 무대 인사를 준비를 전혀 못했고 공연 전에도 무대 인사의 소식을 들었을 때도 일단 공연부터 잘 하자 해가지고 생각을 못했는데 또 모르겠어요. 이 작품에는 유독 뭔가 애정이 많이 생겼던 것 같은데 처음부터 4월 달에 만나서 이제 모르는 처음 본 형들과 함께 프로필 촬영을 하고 연습을 시작하고 하루도 빠짐없이 7시간, 8시간씩 땀 흘리면서 준비를 했던 게 저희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그러겠지만 이렇게 끝까지 마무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채우지, 공연 일수를 다 채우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과 좀 속상함이 있는데 끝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가 배우랑 스태프 모두가 공연을 하고 싶어 한다는 그 마음 하나로 회사에서 끝까지 버티고 최대한 조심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무 신경 써준 것들 저희가 너무 알고 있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왔던 것 같고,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이 정말 빠짐없이 계속해서 객석을 채워주시고 채워주시는 반면에 또 이렇게 약속도 잘 지켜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무사히 건강한 상태로 다치지 않고 무대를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마지막 공연이어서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 작품 자체가 그렇듯이 공연하기 전에 계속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이 공연이 내가 꿈꿔왔던, 평생 꿈꿔왔던 뮤지컬 배우라는 이 꿈을 드디어 조금이라도 이루기 시작했는데, 하고 싶어하는 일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게 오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너무 속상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리차드를 계속 연기했어요. 최대한 담아내려고 했는데 그 날이 이렇게 올 줄이야. <laughs> 그래서 처음부터 공연하는 내내 진심으로 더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했고, 너무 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죠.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언젠가는 우리는 극복해서 좋은 환경에서 다시 힘차게 살아갈 거잖아요. 지금처럼. 과도기일 수도 있겠는데 우리 모두 지금처럼 잘 이겨내서 다음에는 영수 형 말처럼 다음 시즌에는 꼭 우리 모두가 같이 돌아와서 <laughs> 다 같이 마스크를 벗고 제가 뛰고 싶었던 이 객석도 좀 뛰고 하고 싶어요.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미아 파밀리아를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laughs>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아까 안내 멘트 때 또 말씀을 드렸다시피 항상 그 코로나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너무 많이 하고 있잖아요. 밖은 물론 행복하기도 하지만 되게 위험하기도 하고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도 한데 지금 이 극장 안에서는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그리고 재밌고 매회 매회 되게 줄타기를 하는 것 같았지만 그 와중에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여기 스태프 친구들 그리고 회사 식구들 다 너무 재밌게 행복하게 하고 돌아왔어요. 작품이 참 신기한 게 이게 보드빌리언 이야기이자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배우들이잖아요. 이 작품을 하면서 되게 많은 생각과 그리고 되게 많은 뭔가 좋은 기운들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여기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함께 형들이랑 그리고 또 친구 그리고 민수 진짜 되게 많이 도움을 주고 항상 힘을 주고 옆에서 응원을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매회 매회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오늘 아까도 셋이서 <laughs> 여기서 이제 몸을 풀고 계속 공연을 준비하는데 오늘이 막공이라는 것 자체가 믿겨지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뭐 <laughs> 계속 그럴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까 민수가 말했던 대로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그때는 지금 여러분들이 모두 쓰고 계신 마스크 없이 저희 더 행복하게 재밌게 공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 진짜 어려운 발걸음, 태풍에 피해 입으신 분 혹시 안 계시죠? 태풍 뚫고 또 힘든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마스크는 벗지 못하지만 마지막 앵콜 함께 즐겨주실 거죠? 네, 마음이 벌써 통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목까지, 여러분들의 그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그 시원함까지 저희가 다 한번 불러 제끼겠습니다. 네, 그럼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패밀리다.
패밀리!
패밀리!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칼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ah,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지금부터 저희 노래에 맞춰 박수를 쳐주세요. 저희 공연은 마지막이지만 내일에도 미아 파밀리아는 계속됩니다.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자, 뛸 준비 됐어요? 뛸 준비 됐어요?
이미 끝났죠.
Let's go! Family Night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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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Night Music.
뭐야, 벌써 지친 거야?
아니야, 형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야. 시작이야.
한 번 더?
아, let's go.
언제 이 무대에서 뛰어보겠어?
Let's go.
Let's go! 고민한다, 고민한다.
Music!
Music! Fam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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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Family! Music!
아직 시원하지가 않으신 것 같아.
아니,
갈 수 있어.
어제 저녁에 3번 뛰고서 이게 오늘 또 달래. 너무 좋네.
갈 수 있어.
그치, 좋지.
너무 좋아.
갈 수 있어.
한번
갑시다.
한 번 더!
아, 어제 내가 왜 여기가 아픈가 했더니 아, 이것 때문에 이랬구나.
맞아, 그거였어.
그렇구나. 이거 형 열정에 얘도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해먹었습니다.
야, 역시
역시 오늘 뭔가 없나 했더니 이게 두 개가 있는데 다행히 하나를 제가 마지막으로 했으니까 내일 친구들이 또 열정으로 다 <laughs>
문경조. 소품 파괴로
경초 가능하다.
파릇파릇한 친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해, 가능해.
다 부셔버리는 친구가 있어서
가능해.
지금 저희 오디오에 계속 숨소리밖에 안 나는 거 알죠? 용납할 수 없지. 우린 체력이 좋으니까.
이걸 숙이고 하면 체력 좋게 보이겠어.
하이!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네. 좋았어. 계속 할까요? 다들 일어나고 싶으실 텐데 소리도 지르고 싶으실 테고, 하지만 마음속으로 다 들립니다. 그쵸? 마음속으로 다 들리잖아요.
너무 시끄러워 근데.
전 이미 다
아, 좀만 자제해 주세요. 너무 시끄러워.
평소에 귀 예민해가지고 이것이 들린다는 게 이제 배우로서 또 한 발자국 다 빨리 하라는 거야? 덥다는 거야?
아니, 계속 전달되고 있어.
전달 중이야? 오케이, 가볼까요? Family Knife Music 사랑합니다! 야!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패밀리 비즈니스 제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잔인한 생존 방식,
파파의 갱스터
파파의
물고기 선물 보내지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ah, Pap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
곧 인테리어 다시 하고 다시 개장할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희 꼭, 꼭 다시 돌아옵니다.
자, 영수 형이 앵콜로.
그때는 우리 다 같이 신나게 뛰면서 노래하면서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1, 2, 3, 4,
2.
마지막까지 내 마음을 흔들어 너희들은 너희들과 함께하는 이 무대.
Yeah. Yeah. Yo, let's go.
나 너무 Respect.
고단한 시간에
Yeah.
Yeah, let's go.
하나둘 찾아온 발걸음.
그 한 발걸음 난 너무 소중해.
아폴로니아, 우리가 왔지.
우리 아폴로니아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꼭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Melody in my heart.
아버지.
아폴로니아,
아폴로니아 기억해 주실 거죠?
Melody from my heart.
내 마음에서 울리는 이 멜로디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Yes!
Let's go!
야!
하! 하! 하!
잘한다.
이야! 이야!
뉴욕의 깊은 밤 길 잃은 멜로디 아폴로니아 From me to you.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다음에 건강히 또 만나요.